우리 스스로는 각자 창조, 타락, 구속의 스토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창조, 타락, 구속의 스토리는 온 인류뿐 아니라 우리 각 개인에게도 적용이 됩니다. 여러분 한번 지금 잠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태어나셔서 죄 가운데 있었다가 하나님께서 나를 선택하셔서 교회를 만나게 하시고 복음을 듣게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사명에 따라서 이렇게 구원받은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신 창조, 타락, 구속의 스토리가 우리 각 개인도 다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이 정확한 샘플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바울의 개인 간증입니다. 자신이 어떻게 태어났는지 창조의 이야기죠. 그런데 이 이야기는 바로 타락의 이야기로 전환됩니다. 바울의 간증은 놀라운 구속의 스토리로 이어집니다. 육에서 팔 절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가는 중 다메섹에 가까이 갔을 때 오정쯤 되어 홀연히 하늘로부터 큰 빛이 나를 둘러 비치매 내가 땅에 엎드려져 들으니 소리 있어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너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이까 하니 이르시되 나는 너가 박해하는 나사렛 예수라 하시더라. 바울이요 드디어 부활의 주님 예수님을 만난 겁니다. 예수 믿는 자를 죽이기까지 하던 타락했던 바울이 부활의 예수님을 만나서 사명자로 변화가 되어요. 우리 주변에는 이미 예수를 믿었는데도 과거의 죄에 묶여 옴싹달싹 못하는 안타까운 인생들도 발견하게 됩니다. 하지만 복음은 미래적인 것이에요. 만약 바울이요 스데반 죽였던 과거의 죄만을 생각했다면 그는 복음 사역을 왕성히 감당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을요 인간적인 면으로 볼 때는 복받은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병도 낫지도 않았고 그리고 늘 고난을 당했습니다. 그런데 그 병과 고난을 내가 스데반 죽였던 죄 때문에 그런가 보다 그것만 몰두했다면 일, 이, 삼 차 전도 여행을 할 수가 있었겠습니다. 나는 푯대를 향하여 달려간다. 과거에 후회가 많을수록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회개하고 이제는 미래의 사명을 향해 달려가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그 구원의 스토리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여 부활의 주님을 일상에서 생생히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 세례받는 대학생들의 모습에서 설교 말씀에서 소망과 용기의 한 자락이 다시 피어올랐다면 여러분은 이미 부활의 주님을 만난 것입니다. 부활의 주님을 만난 생생한 나의 간증을 통해 주변의 이웃들에게 복음을 담대히 전하는 서울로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